서포급은 좋아. 무시하지 마. CS 잘 먹는다고. <laughs>
롤 이야기 하시네?
오?
롤이 다시 이리 재생했던가요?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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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많아?
꼼짝 말라.
어휴, 나 죽겠다.
저쪽 이상한데 조합이?
그 뭐가 더 재밌지로. 아!
아,
아니 왜 이렇게 빨리 밀어?
헤드만 노리라니까 조합만
꼼짝.
끌어치기 연습하려고 진짜 오래
미안.
아, 뒤에 석양, 뒤에 석양. <laughs> 근데 아무도 없어. <laughs>
아! 아!
아, 빨리 이거 상향 돼야 돼.
아, 안됐어.
이거 너무 hitbox 작아. 아직 안.
떡나무소서!
걸렸네요.
이전에 연습해서 좀 많이 고수가 된 다음에 가지려고.
꼬였네요.
잠깐만, 나 여기서 부활하면 전진 전문!
이 없는 인생이라니까.
어?
가자, 가자, 가자,
타야지!
전진 전문!
너 나 혼잔데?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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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적진 뒤다! <laughs> 아!
화물을 확보해.
아씨, 끌어치기 연습하고 싶어.
난 죽이더라도 포탑은 안 된다! 이놈들아! <laughs>
아씨, 끌어치기.
나도 탄다!
아, 방금 끌어치기 헤드샷 성공했다. 그래도 살려줘요.
아! 아! <laughs> 야, 6명 다 태웠어, 거기서.
석양이
다 태웠어.
어디야? 안 보여.
궁극기가 준비됐다.
아!
우리 팀 메인 딜러야.
이것이 전진 처음입니다, 여러분.
참 친절하기도 하지. 석양이 진다. 식은 죽 먹기.
안타깝지만 필요한 일.
누가 장의사 좀 불러.
야, 얘 뒤로 가냐? 솔져 왜 뒤로 가냐?
내가 잡음.
바보야? <laughs>
내가 잡음. <laughs>
지금 저 혼자 밀고 있어요. 외로워요.
알바 아님.
혼자 빡쳤어.
전진 처음문
지켜 지켜 지켜.
아니야, 지킬 수 있어, 지킬 수 있어. 나 혼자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응급처치 완료.
까셈 까셈.
아니야, 리퍼야. 미친놈. <laughs> 들었네.
뭐야? 아, 안 죽었어.
오케이 컷.
방금 끌어치기 하는 거.
이 씨발 처음부터 때문에 리퍼가.
새 사람이 된
안돼 너무.
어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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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
아, 엄마 아빠가 날 때렸어.
아, 끌어치기.
나도 겐지 한다.
더럽게 안 맞네.
겐지로 잡아야겠다 저거. 에임 좋은데?
뒤 오른쪽 엔지.
한번 빠짐?
오른쪽 뒤에 리퍼. 우리 리스폰 지어 갔네요, 리퍼가.
알바 아니?
너무하잖아. <laughs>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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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그렇지, 마지막이야. 뒤에 리퍼.
아. 오!
텔포 안 지어요?
도망가!
텔포 안 지어요?
다시 싸움판.
오!
아이, 나 지금 찼어.
오!
<laughs>
오! 오!
지금 기다리고 있는 한 사람 있는데.
갑사 가사.
왔다, 가자.
오! 아! <laughs>
실례지. 꼼짝 말라.
나 따라왔냐?
어! 나
오메.
알았는데?
죽겠다.
아, 따라오다가 <laughs> 떨어졌구나. 어디야? 어디야? 오케이 오케이.
오예, 성가탄 돌아왔고.
궁극기가 준비됐다.
저거 잡는다.
고고고고고고.
오, 그렇지, 성공이다 이번에는. 아까는 실패했는데. 어우,
아니 씨, 젠야타 발차기 너무 잘하는데?
치료가 필요해.
<laughs>
아이 씨벌년.
발차기.
어휴 씨.
욕 제재 좀요.
바스티온 바스티온 바스티온. 정면 바스티온.
오케이.
바스티온 공격했어요. 도망가세요.
바로 이게 내가 바라던 기다리시.
아, 뭐야? 아니, 개 짜증나.
아, 저 그렇지. 저기 있어.
아, 근데 솔직히 이거는 거의 도박이었어.
오, 방금 했는데.
하고 빨라
석양이 주시. 새 사람이 된 기분.
좀 끊겨도 뭐. 뭐야, 왜 못 올라가?
나 혼자 살아있네? <laughs>
지금 바스가 있어?
그것이니까 제가 처칭 은메달입니다.
응급처치 완료.
아, 우리 지금 메달 대전하는 거야?
전 상금이에요. 조용하세요.
다시는 프로브를 무시하지 마세요.
나 바스가 하나면 내가 잡겠거든? 둘이야.
잠깐 멈추시죠.
바스컷.
아, 기차가 와도 나 멈추지 않아.
힐 좀. 힐 좀.
텔포 좀.
뒤에 뒤에.
오케이. Go go go.
왔다.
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.
오케이. 뺐어요 뺐어요. 망령아 뺐어.
또 2층 잘 잡아요, 바스티온.
나 불부터 치료가 필요해.
힐 좀 주세요. 메르신이 앞에 있네. 뒤로 좀 와주세요. 뒤로 와서 사셨네. 뒤로 해주셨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네.
끝. <laughs> 전진 한번 이렇게 줬습니다.
일부러 죽여야겠구만. 에이?
야, 14명 이동시켰어.
난
어? 나네? 나네?
석양이 진다.
<laughs> 침착맨.
닌자이기에 메달을 거절했지.
솔직히 프로브 캐리 아닙니까?
<laughs> 템포 존나 웃겨. 야, 설치했어. <laughs> 야, 다 들어가, 다 들어가.
하지만 5명이 안 됐단다.
아쉽다.